안 더워? <clears throat>
아빠,
응.
나 방에 뜬 갈 거니까 아빠는 더운 데로 가.
진짜 매미한테 가보자. 매미 있는가?
어제 내일 내일 못 봤잖아.
네, 소리 나네?
너무 시끄러워. 어디 매미 찾기 영상 찍고 있어?
응. 안 보이지?
응?
안 보이지? 있다.
보자.
여기 보여? 요 위에.
응.
여기.
저 통통한 거?
응, 보여?
응. 나 갈게.
응.
아빠 카톡이 나왔어, 봐봐.
응.
아, 저기, 아빠 카톡에서 보고 있어, 봐봐.
괜찮아?
아빠 언제까지 기다려? 우리 집에 가자.
응. 가자.
아, 더우니까 가자.
<clears throat> 차 있는 데 가야지.
왜? 어디 갈 건데?
밥 먹으러.
아, 여기까지 보자.
여기도 있어. 여기. 와, 크다. 여기. 여기.
안 크네?
응.
여기 안 커.
억수로 크네.
여기 왜 커? 나 갈 건데. 응? 아빠, 매미 찾았어?
응. 매미 안 잡았지.
매미 찾았냐고.
어, 찾았지.
몇 개? 한 개. 맞지?
응.
한 개 찾았지. 지금 아빠, 우리 영상 다 찍었어?
응. 응. 여기 병준아. 배도 있다. 배.
여기도 배 있어. 뭐야?
너도 갔잖아. 아니.